이십이 대 총선 민주당 전주병 정동영 후보 정책공약 총정리, 전북 전주발전 공약을 중심으로. 정동영, 전주병 출마 선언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. 정동영 예비후보, 건강한 노후 보장할 노인정책 선도지역 구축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정동영 후보, 전북 장애인복합문화회관 직업특수학교 설립 추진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칠일 전주 에코시티 기무사 부지 무상양여로 해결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사일 전주 북부권 신도시인 에코시티에 방치된 기무사 부지를 도시공원과 공영주차장 등 공공목적으로 활용하기. 정동영, 전주 북부권 교통난 해소. 권지사는 보듬고 대안 찾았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 전주 북부권 교통난 해소. 권지사는 보듬고 오송로 연장을 제시. 오송로 물결표 어린이회관 물결표 조경단로 오선 도전. 정동영, 존재감 없는 전주, 꼴찌 탈출 원팀 만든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사선 경험 토대로 전북 홀대론 타개 추진. 국회의원, 지자체 등과 협치 이끌 중진 역할 필요. 창업단지 조성, 역세권 복합개발 등 공약. 정동영, 전주형 청년창업도시로 귀향도시 만들겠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육일 전주형 청년창업도시, 귀향도시, 청년희망정책, 중소기업 운영자금 삼억 오억 지원, 제도 개선, 도시첨단산업단지 한 곳 세 곳 확대, 디지털 인재 양성 교육기능 강화 및 예산 확보, 팔봉예술공장 문화산업 일자리 창출 원동력, 청년주택단지 조성, 원가의 주택 공급, 전주 북부 권농경지 스마트팜 확대, 청년도시농부 일자리 창출. 정동영, 전주형 공공산후조리원 설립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일 전주형 공공산후조리원 설립. 전주에서도 산모들이 최고의 시설을 반값으로 이용할 수 있는 전주형 공공산후조리원 설립. 정동영 후보, 청년사업가 대학 학생회 임원들과 간담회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일 전주 청년들이 만든 청년정책을 발표. 창업지원금, 전주창업원, 청년주택, 청년들이 필요한 정책을 청년들이 만들어 정동영 후보에게 전달. 전주발전, 소통하며 함께 만들어가자.